부릉부르릉. K5 왔다. 자, 트렌디. 아까 아반떼 할 때는 뭐라 켰노? 트렌디는 보자. 자, 수동은 아니다, 그제? 근데 전방 충돌 방지 보조가 들어간다. 여러분, 이게 뭐냐면은 존나 중요한 옵션이고 요즘 모닝레이에도 다 집어넣을 수 있는 옵션이죠. 근데 이게 우리나라에서 셀토스가 완전 깡통에도 이게 들어가 있었어. 그 시절만 해도 지금의 투싼 신형과 스포티지 신형이 없었단 말이야. 이해돼요? 더 아래급인 셀토스가 신형이기 때문에 이걸 들고 있었어. 이것 때문에 셀토스가 인기가 많았던 거야. 이 기능이 뭐냐? 자, 십육 년도 E클래스를 처음 탔을 때 이 기능이 있는 걸 보고 깜짝 놀랐어. 뭐냐? 어, 신호대기하는 앞에 차가 있어. 그 뒤에 내가 이제 가고 있었어. 한 오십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로. 그러다가 어, 뭐가 촉이 이상해. 옆을 봤지? 존나 예쁜 여자가 가고 있는 거야. 그래서 브레이크 밟고 서야 되는데 그 여자를 보고 있었던 거야. 근데 갑자기 부바바바바방 이런 소리가 나. 뭐겠어? 앞에 차가 있어서 전방 충돌 방지 옵션을 가진 벤츠 E클래스가 지 알아서 서버린 거야. 이걸 처음 겪는 사람들은 다 똑같이 얘기합니다. 뭐다? 씨발 지금 사고 난 줄 알았다. 존나 처박은 줄 알았다. 근데 처박은 게 아니야. 바바바바박 이러면서 차가 선다고. 진짜 사고 난 것 같은 충격이 와. 그런데 사고 안 난 거를 존나게 일 분 동안 확인해. 다들. 하고 안 났어. 와, 좋구나. 옵션값 뽑았다. 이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게 그런 옵션입니다. 그런 옵션. 자, 기본적으로 넣어준다. 요즘은 이거 안 들어가 있으면 이렇게 다음 뭐 들어가 있노? 뭐 에어백. 사실 여러분 안전 중요하죠. 안전 중요하지만 에어백 신경 안 쓰잖아. 어, 오케이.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 이것이 없으면 이것도 안 되지. 뭐 다 지나가자. 지나가고. 우리가 중요한 거, 우리가 간지내는 거, 우리가 편리한 거 이런 것만 봅시다. 십칠 인치 휠. 아반떼에서 풀옵션에 들어갔던 십칠 인치 휠이 K5에는 그대로 들어간다. 하지만 이것도 존나 작다는 거지. 그리고 엘이디 램프, 엘이디 디엘알 이렇게 다 들어가지. 근데 속으면 안 돼. 속으면 안 돼. 이거 엘이디 리피터 일체형 아웃사이드 미러 돼 있잖아. 근데 뭐가 없다? 엘이디 리어 램프가 없다. K5에 엘이디 리어 램프가 없으면 그 점선이 없어요. 요 끝에만 이십 년 전 차처럼 이래 뭐 대로등처럼 들어온다고. 그러니까 트렌디는 뭐다? 진짜 가성비로 타는 사람이 하는 거다. 렌트카에서 출고를 많이 하고. 솔직히 트렌디는 추천하지 않습니까? 근데 열선 핸들 정도, 리모컨 키, 전자식 변속 다이얼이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쏘렌토는 옵션인데 K5는 기본이야. 왜? K5가 그 더 뒤에 나왔잖아. 그리고 오토 홀드 이런 것도 기본이야. K5가 깡통이 구성이 아주 훌륭해. 자, 그럼 깡통의 옵션을 한번 보자. 깡통의 옵션 뭐 넣을 수 있노? 자, 버튼 시동팩. 별 희한한 거 다 넣어줬는데 버튼 시동이 없어. 키를 꽂아서 돌려야 된다고. 그 뭔 말이냐? 이 육십만 원은 그냥 이천사백팔십오만 원이다. 시작가가. 어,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 다음 스타일 보자. 구십만 원짜리 십팔 인치 휠로 드디어 넣어준다. 그리고 turn signal lamp, 이거 빨간색 해놓은 거 봤지? 아까 내가 이야기한 거. 와, 내 상상 소름 돋네. 상상을 안 했다. 빨간색으로 뒤에 점선을 이어줍니다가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스타일이라는 옵션은 프레스티지 노블레스에 들어가는 것보다 트렌디에 들어가는 게 더 가성비가 좋다는 얘기지. 그리고 새들 브라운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국산차 어땠습니까? 블랙 시트밖에 없었어. 새들 브라운 무조건 해야 돼. 네가 때 탈까봐 걱정돼? 그래도 무조건 해야 돼. 새들 브라운은 해야 돼. 자, 트렌디를 선택해도 이천사백팔십오만 원 더하기 스타일 무조건 넣어야 돼. 이천오백칠십오가 됐어. 자, 컴포트를 보자. 컴포트가 다른 등급에 비해서 그 이십만 원이다. 비싸다. 왜? 원래 없었던 걸 넣어주거든. 앞좌석 파워시트, 전동시트, walk-in device, 뒷좌석 열선. 자, 이 같은 경우에 트렌디처럼 저렴한 거를 찾는 사람들이 이딴 게 필요할까? 하지마. 왜? 뒤에 누구 태울 거 아니잖아. 니 혼자 탈 거잖아. 혼자 타는데 전동시트 필요해? 니가 드르륵 드르륵 의자 왔다 갔다 하는 거 누가 본다고. 그냥 타면 돼. 이건 빼. 그 다음 드라이브와이즈. 드라이브와이즈가 전방 충돌 방지 보조를 포함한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교차 충돌 방지 보조. 이게 뭐냐면 사이드 미러 뒤에다가 깜빡거리는 거, 뒤에 차 있을 때 빨간불 들어오는 거, 그거 얘기하는 겁니다. Smart cruise control, 자, 반자율 주행 옵션 들어가는 거를 기아에서는 드라이브와이즈라고 부릅니다. 물론 드라이브와이즈라 써놓고 반자율 주행이 아닌 다른 옵션이 들어간 뭐 차 정도 있긴 있어요. 어쨌든 고속도로 기반이다. 제가 이 드라이브와이즈에서 얘기를 좀 할게요. 전방 충돌 방지 보조가 차량 보행자가 들어가 있잖아. 근데 여기에 들어가 있는 이 뭔 얘기냐, 반자율 주행 옵션을 위한 그 레이더 뭐 그런 게 들어가겠지. 근데 우리나라 반자율 주행 옵션은 고속도로나 국도를 인식해야만 됩니다. 수입차들은 우리나라 도로 사정까지 생각 안 하고 만들었기 때문에 키면은 그냥 되거든. 그래서 시내 주행이나 뭐 이런 데서도 조금 쓸 수가 있어요. 제가 서울 안 살아서 잘 모르겠지만 서울에는 그런 도로가 많잖아, 시내에도. 이거를 고속도로를 많이 안 탄다 내가. 즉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 이하다. 사실상 필요 없다. 사실상. 어, 내가 한 달에 한 번 뭐 고속도로를 탄다 치자. 고향을 가거나 출장을 가거나, 그때 나를 편리하게 하려면은 이게 있어야 될 거 아니냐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야. 아니, 그런 새끼가 트렌디를 산다고? 아니잖아. 그러니까 트렌디에서는 드라이브와이즈는 가당치가 않다. 빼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자. 솔직히 제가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대해서 진짜 말이 많은데, 아, 그 전에 내비게이션 봅시다. 백육십오만 원. 와, 이게 개새끼들 진짜 씨. 장난 아니야. K5에 내비게이션 모니터도 없이 우야 이거. 이거 그냥 택시, 택시들이나 선택할, 선택 안 할 수 있는 그런 거 아니야? 백육십오만 원. 여러분 트렌디 어떻게 생각합니까? 솔직히 백육십오만 원 넣고 내비 넣을 것 같으면 트렌디에서, 트렌디에서 이미 넘어갔지 위로. 맞잖아. 아까 아반떼도 그랬잖아. 스마트에서는 이백오십만 원이고 모던가에 백이십오잖아. 그럼 내비 넣지 말란 얘기지 저기서는. 이해됐죠? 그러니까 아까 아반떼처럼 넣었다가 뺐다가 하는 거는 생략을 하고 내비는 안 넣는 겁니다. 트렌디는.
헤드업도 안 넣는 겁니다. 럭셔리한 거 따지지 마. 크렐? 장난 아니야. 빼. 다 빼, 다 빼. 선루프는 원래 못 넣어, 트렌디는. 자, 트렌디는 그럼 뭐다? 버튼 시동백이랑 스타일만 넣고 트렌디를 타는 거다. 오케이, 바리? 요즘 우리나라가 다들 돈이 많아가지고 수입차 탈 바에 국산 풀옵션 탄다고 시그니처 이런 거 진짜 많이 선택하는 것 같아요, 보면. 프레스티지 넘어가자. 씨, 족밥들도 아니고 이거 누가 하노? 어? 프레스티지 할 거면 그냥 바로 노블레스 가. 노블레스 이팔칠오. 드라이버 이제 필수지. 니는 존나 많이 타잖아. 그러니까 니는 디젤 타잖아. 지금 우리 K5 가솔린 보잖아. 이 등신 호구야. 그러니까 니가 나한테 호구 잡혀가지고 차를 비싸게 사지. 자, rear combination lamp 엘이디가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그죠? Supervision cluster 드디어 계기판 디지털이 들어갑니다. 당연히 들어가야지. 그리고 내비게이션도 내비게이션 넣어야 되지만 내비게이션과 상관없이 surround view 모니터가 들어갑니다. 근데 존나 웃긴 게 생각해봐. Surround view 모니터가 뭐야? 삼백육십 도로 비춰주는 거야. 그럼 모니터가 있어야겠지, 내비가. 당연히 있어야겠지. 근데 미친 새끼들이 기본으로 안 넣어놨다니까? 돈 줘야 돼. 재호 안녕? 아니 이거 돈 주고 그러면 구십오만 원인데 내비가 이거 안 넣으면 어떡하는데? 이거 안 넣었는데 surround view는 있어. 뭐 계기판에서 보여줄 거야? 뭐, 뭘로 보여줄 건데? 와, 잠깐만, 소름 돋는다. 진짜 계기판으로 보여주는 거 아니야? K5 타시는 분 없어요? 계기판으로 이거 보여주는 거 아이가? 소름 돋네. 자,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 빨간색 왜 쳐놨어? 이거 존나 느리니까 어차피 안 쓴다고 했지 내가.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 여러분, 이것도 말이 많은데 깜빡이 넣으면은 그 깜빡이 할 때 그 사이드미러 화면에 카메라가 있어서 계기판에다가 그 뒤를 보여주는 거잖아. 이게 사실 언젠가 미래에는 편해지는 기능이라고 생각하지만 지금 우리한테는 뭐다? 쓰잘데기 없다. 사이드미러 보면서 운전하지 누가 저거 계기판 저거 보면서 운전하겠노? 맞잖아. 처음 운전하시는 분들이 저거에 적응할지는 몰라도 저거의 효용성은 비 올 때나 사이드미러에 뭐 물 껴가지고 뒤가 도저히 안 보일 때, 그럴 때 유용할 수 있겠지만 사실 없어도 되고 실내에서 누가 탔을 때 보여주는 간지 옵션이다. 오케이 바리? 그래서 노블레스는 얼마다? 이천팔백칠십오만 원이다. 거기에서 뭘 넣어야 되느냐? 옵션을 봅시다. 자, 스타일 노블레스에 칠십만 원 밖에 안 한다. 스타일 보자. 노블레스에서는 turn signal lamp, turn signal lamp가 뭔지 알죠? 엘이디 깜빡이가 전구로 들어가면 존나 짜증납니다. 칠십만 원 당연히 넣어야 돼. 컴포트 어디 갔노? 노블레스는 동승석 전동 시트, 옆에 누구 태운다. 내가 연애를 한다. 썸녀를 만들 수도 있다. 지금 싱글이다. 혼자 평생 탈 건 아니고 옆에 누굴 태우고 싶다. 그러면 있어야지. 어? 니만 전동 시트 하면 뭐 할 거야? 옆에 있는 여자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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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제 움직이면 짜증 안 되지. 못 꼬셔요. 이건 넣어야 되는 거야.
뒷좌석 열선 시트. 여자를 꼬시는데 여자 한 명만 태울 거야? 뭐 여러 명이서 조인도 할 거 아니야. 뒤에도 열선이 나와야지. 안 그러면 쪽팔리잖아. 그래 컴포트도 넣어야 돼 일단. 육십오만 원. 드라이브와이즈. 이 정도 노블레스를 봤다 싶으면은 <laughs> 야, 이 동호구 새끼 조용히. 고속도로 많이 탄다고. 반자율 주행하면서 얘를 즐겨야 된다고. 오케이, 이거 넣어야 돼. 칠십오만 원. 내비게이션 넣어야 돼. 안 넣을 수가 없게 만들어놨어. 헤드업 디스플레이 넣어야 돼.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요건 선택사항입니다. 요번에 K5에 나온 메리디안은 괜찮을지 몰라도 크렐은 제가 겪어본 크렐 사운드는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 차라리 돈 주고 포칼 스피커 튜닝하는 게 나아. 그 다음 스마트 커넥트를 보자. 육십만 원짜리인데 사십오만 원이 됐지. 디지털 키, 빌트인 캠, 이 스마트폰 무선 충전, 이건 원래 있는 거니까. 아, 여기구나. 여기, 여기, 여기. 그래. 여러분, 여러분, 빌트인 캠이 진짜 말이 많았죠. 저는 빌트인 캠 나왔을 때, 와, 진짜 박수 쳤어. 블랙박스를 지저분하게 따로 안 달아도 되는구나. 자동으로 녹화되는 순정, 그리고 보조 배터리. 우리가 싸제로 보조 배터리 장착하면은 네가 전기장치에 손댔다 하면서 서비스 안 해주고 막 이런 거 싸운 일 옛날에 많았, 많았어요. 그래서 보조 배터리 시공하는 샵에서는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 뭐 진상 부리면 됩니다. 이딴 개소리 하는데 어쨌든 순정으로 넣어준다는 거는 좋은 거죠. 근데 이 새끼가 녹음이 안 되잖아. 녹음이. 우리 고객 중에 한 분은 불륜하는데 녹음 안 되니까 좋다. 어쨌든 녹음이 안 되면 사고에서 큰 지장이 있죠. 그래서 이거를 넣어도 어차피 그 뭐냐 블랙박스는 새로 또 싸제로 달아야 된다. 제가 빌트인 캠 요즘 나오는 거 빌트인 캠 녹음 요즘은 되나? 검색을 좀 해보자. 근데 여전히 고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 좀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노블레스는 뭐다? 스마트 커넥트, 어, 빌트인 캠 이게 족같다고 넣, 넣으려고 하니까. 근데 touch type outside door handle 이거 뭐냐? 이거 중요하다. 카푸어들한테. 왜? 우리가 이거 버튼을 눌러서 손잡이에 버튼이 있잖아. 그걸 눌러서 닫고 열고 한다고 삐빅삐빅. 근데 터치가 있으면 E클래스 오십처럼 이렇게 닫고 이렇게 닫는다고. 뭔 말인지 알아요? 여기 은근히 중요하다고. 디지털 키. 근데 빌트인 캠이랑 배터리가 깨져 있어서 존나 짜증난다. 어? 근데 사십오만 원이다. 넣어야지. 미안해. 가격을 내가 못 봤네. 사십오만 원이면 넣어야지. 근데 보조 배터리 따로네. 내가 몰랐다. 보조 배터리는 여러분 잘 생각하세요. 내가 평소에 주차하는 공간이 위험한 구간이다. 주차 중에도 상시 녹화가 꼭 필요하다. 그러면 넣으세요. 그게 아니면 넣지 마. 아파트 주차장에 주차한다. 내가 만약에 빌라에 주차한다. 그러면 하지마. 근데 내 출근하는 길이나 어디 골목이나 이런 데 한다. 주차 중에도 항상 위험에 노출돼 있다. 그럴 때 넣는 겁니다. 근데 왜 이렇게 나눠놨겠노? 어? 어차피 나는 빌트인 캠이 있어. 그럴 거면 이십구만 원 따위 주고 하라는 거야. 왜? 샵에 가면 이거보다 더 비싸거든. 문제가 생길지도 모르고. 이거는 강제로 넣어야 되는 거다. 썬루프 이때까지 넣은 옵션인데 썬루프만 안 넣을 거야? 넣어야 돼요.
결국은 뭐다? 노블레스는 삼천사백삼십구만 원이다. 알겠죠? 시그니처는 여러분들이 저거 뭐야, 거시기 뭐야, 거시기 하는 거 뭐 되게 저는 사치 영역이라고 생각해요. 수동 선커튼에 메모리 시스템에 퀼팅 가죽 시트에, 왜냐면 이 가격만 해도 그랜저 케이팔이야. K5의 시그니처는 필요 없어. 그럼 K5 시그니처에서 어디서 쓰이느냐? K5도 터보가 있죠. K5 터보는 차량의 성격상 그랜저나 케이팔하고는 다른 차입니다. 그죠? 터보 하는 사람들은 시그니처 가도 돼. 근데 이 점 영 가성비로 K8 타는 사람은 노블레스에서 스톱을 해라. 자, 삼천삼백, 사백삼십구만 원. 그럼 어디로 가야 돼 이제? 그랜저 가야 되잖아.
부렁부러랑.